안녕하세요 여러분, 10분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제가 매매한 내역하고 매매 기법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내일 관심 종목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저는 YIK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고 어제 관심 종목으로 뽑았었던 종목이죠. 근데 어제 관심 종목을 좀 많이 뽑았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 중에 세 종목이 단기과열 지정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미처 확인을 하지 못했는데 차트상 좋아 보이는 위치에 있어서 뽑아드렸는데 단기가열 종목에 걸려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죄송하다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저는 요 YIK 어제 관심 종목 뽑아드렸었는데 이렇게 일봉상 강한 위치에 있었고 오늘 아쉽게 이 시가가 상단선을 돌파해서 시작은 못하고 그 아래 구간에서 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이렇게 좀 아쉽게 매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는 기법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게 간략히 말씀드리면, 제가 하는 매매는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미리 뽑아 놓거나 아니면 거래대금 상위에서 거래대금이 잘 터진 종목에서 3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첫 봉에서 강한 장대 양봉으로 거래대금 강하게 터지면서 예쁜 기준봉을 세워준 이 봉을 기준봉이라고 하고, 그 다음 봉에서 눌림이 나올 때 진입을 하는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 눌림이 나오는 이 부분에서 매수를 들어갔고, 매도가 짧게 끝났는데 아쉽지만 한 요 정도 저항 구간에서 제가 1차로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더 돌파해 줄 것을 기대를 하고 조금 기다렸는데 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매수가를 위협하는 평단이 와서 전체 매도하고 그냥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다행히 매도한 이후에 이렇게 쭉 시세가 빠지면서 더 큰 하락을 좀 피할 수 있었습니다. 욕심을 항상 비우고 내 평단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매매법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제 매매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된 영상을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셔서 눌렀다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관심 종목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은 총 4종목을 뽑았고, 첫 번째는 이스트소프트입니다. 이 종목 시간외에서 5.8%가 상승했는데 이렇게 시간의 흐름이 아주 좋게 끝까지 쫙 올려주는 흐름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시간에 5.8% 상승해서 41,400원 마무리가 되었는데 상단을 43,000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동방입니다. 이 종목은 전쟁 리스크 관련해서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강한 거래대금으로 상한가 만들어준 이후에 시세를 횡보시켜주는 상태로 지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시간외에서 5%가 넘게 상승하면서 2,960원 마무리가 되었는데 상단을 3,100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종목은 시장이 하락할 때 상승을 하는 그런 반대 해지 성향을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 무조건 이렇게 본다기보다는 미증시가 내일 좀 하락을 한 경우에 유심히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S네트웍스입니다. 이 종목도 최근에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두 번의 상한가를 강하게 기록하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현재 쭉 오랜 기간 조정을 거쳐서 다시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좋은 모습은 이때에 비해서 거래량이 훨씬 많이 터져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 상승, 여기 고점을 다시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시간에서 3.48% 상승해가지고 6,250원 마감이 되었는데 상단을 오늘 최고가인 6,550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조금 많이 높은 구간에서 자꾸 윗꼬리를 달고 있기 때문에 뽑을지 말지 고민을 좀 하다가 뽑았는데 시간에서는 1.56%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추세가 이렇게 좋지는 않지만 상승을 했고, 시간에 8,450원 마감되었는데 상단을 오늘 최고가인 9,000원 잡고 관심 종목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내일 말씀드릴 것이 신규 상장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 있고 종목 이름이 우진엔텍입니다. 이 종목 제가 자세히 보지는 못했지만 화력이나 원자력 관련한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고, 월말에 작년 말에 신규 상장 종목들이 엄청 많아서 뜨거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한동안 잠잠했다가 나오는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조금 주춤하는 이 상황에서 어느 정도 관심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 뽑은 이 관심 종목들 이외에 이 우진엔텍 신규 상장하는 종목도 유심히 한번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시장이 주목받는 그런 테마가 없는 경우에 신규 상장주가 오히려 더 주목을 받으면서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